お疲れ。
대신 사줬고 이거는 카드.
그게 나와야 돼, 진짜. 아, 진짜.
저는 그런 게 안 나와서.
円光。違う違う、これはあの人。チケッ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毎年年末にやってる超でっけえロックフェスにプロに混じってアマチュアが出れる枠があんだよ。いつ最初の曲が個人的に完結してるから。次は。いや、なんだよ。途中で諦めんなよ。一つ目は、音で感情を共鳴させるやり方があること。二つ目は、
うん、全然ダメ。
もモテてないんですが。
うーん、なんにもないな。
あの、ウグチさんって、カジさんと。
ああ、寝てるかって。厳密にはもう付き合ってないよ。
아.
高校で秋彦と出会って、初めての恋が、まあ楽しくて。俺はグズグズに甘やかされて自由でいられなくなるし、俺の存在は根本的に秋彦にとって、あいつもにねんほどやけを起こしながら、未だに。俺友達いないから。誰かに分かって欲しかったのかも。まだうまくいかないから。俺はずっと、なくて、いらないと。
音の広がりの後ろには千の音楽の気配がする。努力して聞き込んだんだ。一口で天才っていうのは語弊がある。でも、やばい。俺って何？
なんで、しばらくライブ控えましょうよ。え、あ。
진짜 예쁘다.
絶対なんかあった。すごい美味しい。どうしたんだよ。もう、あからさまに何かあっただろ。たけちゃん。たけちゃんって、自分で髪切ってたよね。入れ違い見たくないとか。まださ。
우와, 너무 예쁜데?
まだか。ちょっと待って。
진짜 예쁜데?
あのさ、普通に怒ってる。謝られる方がムカつくっつってんの。なんか、時間もそうだ。よければしばらく置いておくけど。やだよ。家事もするし、俺はどこでも寝れるけど、床ではない。はぁ？
되게 엠지스럽지 않나요?
絶対もう 同じだ。昨日、限界だ。あの
근데 다쿠가 진짜 많이 나오네요.
ごめん。ちょっと調子悪くて。
아, 너무
でも、大丈夫だから。
너무 좋은데? 진짜 멋있지 않나요? 아 진짜? 헉, 이것 봐.
おい！つい てこないで。
이걸 어떻게 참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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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ダサい。おい！他の連中みたいに天才でも何でもないし、今日だって全然音合わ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バンドはソロアーティストと違うだろ。全然天才じゃもう、
이런 때
居候ですし。
이 전 거에는
そう。
이게 있었거든요.
それから、奇妙な同居生活が。
이번에는 슬라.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심지어 아크릴 스탠드도 들어있어.
こと自体にビビってるわ。なかったな。
지금까지 나온 특장판을 다 모았는데 진짜 사카모토가 특장판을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割と奇妙なもんだな。こい つとはもうほとんど終わってんだな。
진짜 후회 안, 안 돼. 뭐 이렇게
セフレ君暇なだけで、実 質
되는구나. 진짜 퀄이 너무 좋아서
相当昔の
나오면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어버렸어. 하지만 저는 통장이 됐죠.
でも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들어요.
申請するんだ。多すぎるから減らせってショップダウンしてきたのは。
部数決定タイムの時、もっと部数積んでし
部数決定まで。
横澤だ。
めてました？
誰だお前。七光のやつ。
そんないきなり直球だ。
高野、とりあえず今回みたいなヘマすんじゃねえぞ。その前に。
何なんだこんな大勢の前で。こうやって一人前って人生挑戦しがい。みんな俺をフォローしてくれてるんだ。あ、ありがとう。何もそんな傷口をえぐらなくても。小野寺律、にじゅうごさい。あ、いや、忘れ物をして。このままずれ込むと作画の方に影響出てくるかも。羽鳥さん、武藤先生って道具だ。
できるかできないか、どっちなんだよ。
何をおっしゃいます。俺ができないわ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
あ、そう。と、俺は思いっきりあいつの挑発に乗ってしまったのだが。バカにするなよ。俺だってさんねん編集業やってきてるんだ。
ああ、読んださ。徹夜で読み込みまくってレポート提出までしたさ。
まあ、そのおかげで、こうして作家を担当できることになったのかもしれないが。
では、土日でも、出来上がったら僕の家にファックスしてくださって構いませんので。ええ、じゃあ、頑張ってください。ネーム待ちなんで。続きです。お疲れ。
택배가 왔습니다. 한, 한 십칠만 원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정도? 무엇이 들어있을지. 오, 완전 진짜 일본에서 <laughs> 언니가 택배로 보내준 거랑. 그건? 헐, 미쳤다. 그 웨하스도 한 박스 샀는데 그것도 같이 보내줬네요. 나이스. <gasps> 세상에, 진짜 예쁘다. 어, 어떡해. 진짜 예쁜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찾아봤는데 기븐 굿즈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 진짜 풀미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 아니면 못 산다 싶어서 진짜 엄청 많이 담았는데 과연 예쁠지? 음, 세상에 미쳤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리츠카의 십 년 후 모습입니다. 약간 머리 짧아져가지고 어떡하지? 진짜 예쁘다. 달력은 보지도 않으면서 지금 달력 이천이십오 년 거 달력이 몇 개, 몇 개째인지도 모르겠고. 대박. 이거 진짜 크다. <laughs> 왜 이렇게 커? 내 손바닥 이만한데 왜 이렇게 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요거는 그 코스터인 것 같고, 이거는 아 언니가 이 엽서도 언니가 대신 사줬고, 이거는 스티커 같은 건데 약간 슬프지만 어 이거는 랜덤 클리어 카드인데 이게 제가 원하는 게 나올지 안 나올지가. 그다음에 대망의 이것 때문에 박스가 엄청 컸구나. 포스터 진짜 커. <gasps> 음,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커. 좀 이따 외출할 건데 이거 가지고 가서 랜깡 해보겠습니다. 이거랑 아직 이거 그때 산 것, 안 간 것도 있어서 이것도 같이 가서 랜덤깡 하고 나머지는 또 집에 와서 까봐요. 이것도 박스, 박스깡 하겠습니다. 박스깡. 큰일 났다, 근데. 그걸 안 가져왔어.
칼을?
어.
괜찮아.
찍고 있어?
어.
아, 그래?
어, 어디서 사신 거죠?
이거? 이거 그 쿠로 상점이라고 그때 서울에서 산 건데 콘서트 보면서 아직도 안 깠어.
콘서트?
어. 아, 콘서트래. 우리 그 금인페 갔을 때.
아, 금인페.
그날, 그날 산 건데 아직도 안 까고 <laughs> 계속 미루다가 지금까지.
아,
누굴까?
어, 뭔데? 앞에가 뭔데?
하이큐.
하이큐? 아. 오!
누구야? 어, 카게야마다.
카게야마 아니야?
또 카게야마야? 아, 나 맨날 카게야마만 뽑아. 아, 지우야, 나 좀 살려줘. 나 진짜 카게야마 지옥에 걸렸어. 진짜 나 맨날 카게야마. 하이큐 또 갈게요. 이거는 약간 클리어 카드 같은 건데 엄청 큰 클리어 카드라고 해야 되나?
어, 걔는 쌍둥이 아니야? 아닌가?
누구지? 아, 너무 떨려.
아, 아니었나? 나 살짝 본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어?
아, 아, 네.
아, 잠깐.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진짜 귀엽다, 이거.
응.
야, 이거 일러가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여기 있는 거 다 예뻐요.
우와, 미쳤다.
이거 진짜 무조건 사야 돼요. 예쁘죠?
우와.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보쿠아카.
이것도 나 진짜 마음에 들어, 얘, 얘.
어, 맞아. 나 원래 이런 거 원했는데. 이, 이 내가 네코마 좋아하잖아. 나 네코마 원했는데.
그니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거 오늘 완 건데, 기븐
<laughs> 기분.
클리어 카드 랜덤이야. 빨리 열어볼게요. 나 지금 나 궁금해.
네.
미쳐버릴 것 같아. 나 방금 택배 온 거라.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 세 개는 오늘 왔어, 오늘.
아하.
아, 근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있거든? 그게 나와야 돼, 진짜. 어!
우와, 예쁘다.
이거 나왔다. 나 이거 진짜 원했는데.
어, 원했어?
어!
오, 야, 귀엽다. 야, 이거 들고 오늘 고기 먹으러 갈래?
아, 나 이거 진짜 원했는데.
오늘 고기 먹으러 갈까?
나, 아, 기분 너무 좋아, 진짜로.
어때?
좋아.
고기 먹고 이거 옆에다 이렇게 같이 이거 고기 먹을 때 찍으면 귀여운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올, 오래죠. 아, 이거 진짜, 예- 진짜 원하던 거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같이 들고 찍으면?
아, 이거, 이거 예쁘지, 근데?
귀엽네요. 어, 귀엽다.
응. 예뻐서 세 개나 샀어. <laughs> 열두 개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디자인이.
변명도. 중복만 안 나오면 좋겠다.
그니까.
오호.
어떡해! 나 죽어. 나 진짜, 여러분!
우와, 우와. 귀엽다. 행복한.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나 이거 원했는데. 아, 진짜 미쳤다.
귀엽다.
아, 찐막, 찐막 갑니다.
까보시죠. 예.
근데 벌써 내가 원하는 거 나와가지고, 중복만 아니면 참 행복할 것 같아.
그니까.
네 말대로.
중복이면 약간 잡치잖아. 기분 잡쳐버리잖아.
아, 하나, 둘, 셋. 어, 중복 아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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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대리구매 해준 언니한테 너무 감사해.
어, 이거 이번에 극장판 걔네들이지.
응, 맞아, 맞아. 네네. 시즈스이.
쟤는 진공?
시즈히. 얘는 마오요. 예. 야, 근데 진짜 올클했어. 원하는 거. 말이 되, 되냐고.
좋다. 복도에서 찍어줘야 할 것 같아.
네.
저희 밴드맨도 같이 합류시켜 주시죠.
아, 침투하지 말라고요. 아, 근데 진짜 언니한테 너무 감사해.
좋다.
말해줘야겠다. 고맙다고.
덕질은 항상.
레노도 좋고 호시나도 좋고 나루미도 좋고. 랜덤이 아니고 다 들어있는 건가? 아무튼 모르겠지만. 어? 뭐야? 스티커가 아니고 잠깐. 스티커가 아니고 자석인가? 그러네. 두 개밖에 안 된 자석이었어? 이렇게 나왔네요. 근데 얘는 좀 귀엽다. 인정? 지르고 갑자기 이렇게 막 말을 하면서 찍게 되었지. 아, 진짜 예뻐! 음, 코스터. 어, 이것도 못 버리겠는데? 이 상태로 넣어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디피를? 아, 이것도 한 장 더 사고 싶어요. 좀 아까 원하는 그런 게 안 나와서. 이건 평생 못 쓸 스티커. 평생 못 쓰는 스티커들이 너무 많아. 이런 거 여러분도 있죠? 평생 못 쓸 것 같은 스티커. 엽서들 이런 거 다 어떻게 해야지 진짜? 저는 관자에 같이 묻히려고요. 친구랑 같이 항상 하는 말인데 먼저 죽는 사람이 관구 해주기로 했어요, 저희는. <laughs> 진짜. 이거 관에 같이 묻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쓰고 죽어. 절대 못 쓰지. 얘네들은 개팔 넣은 거에다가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 음, 다행히, 다행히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저의 스티커함입니다. 귀엽나요? 아님 말고. 일단 임시로 여기다 넣어놓고 나중에 정리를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예뻐요. 이거 어떻게 안 사? 그냥 애들이 흡! 아, 약간 요런 식? 예쁘지 않습니까? 네네네세.
그러면 잠깐. 와, 진짜 많다. 어, 대박.
저거 귀엽지 않아? 저 포카스텐드?
뭐, 뭐. 응. 귀엽다.
早く来い。俺とお前の差見せて。
先輩、大丈夫ですか？なんかうなされてましたよ。ああ。
見てる。珍しくカメラ見てる。
ああ、それよりこれ見てよ。まこちゃんの背中に何かいる。
うるさいですよ、二人とも。
あ、これサメ塚水泳部？ゴーちゃんいつの間に？
음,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파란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음, 가포! 가포가 십이월이다.
りんちゃん、バッタにもリレーにも出ないのか。やっぱりはるちゃんが出ないから。
やるとこがあったら。
どこに寄るんです？
どうでもいいんだろ。ストーカーかお前は。
あ、ひょっとして七瀬さんに会いに。
ちげえよ。人のことばっか気にしねえで自分のことだけ考えろっつったろ。
でも、
なんだよ。
僕、悔しいんです。
あ？
実力があるのに、フリーにしか出ない先輩を見てると、希望種目にも出られない自分が、情けなくて。すみません、名前。
더 열어볼까? 엄청 많아.
오! 대박! 제일 먹었어. 미친. 뭐야, 나? 나 뭐야? 대박, 진짜로. 진짜 대박이야. 빨리 봐봐. 응! 그래요. 아. 간다, 간다, 간다.
어디가?
간다, 간다. 아. <gasps> 대박, 또 뽑았어. 진짜 미쳤어. 설마 또? 이제 예쁜 애 안 나오겠지? 응.